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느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56기 화이팅!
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캄보디아로 파송받게 된 김현무입니다. 캄보디아 영혼들과 함께 웃고 울고 호흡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돌아오고 싶습니다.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제 목숨 바치고 돌아가겠다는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기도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6기 박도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캄보디아로 가게 되었고 가서 정말 친근하고 정말 사랑 많은 오빠 같고 형 같고 때로는 아빠 같고 엄마 같은 그런 선교사가 되어서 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파키스탄으로 가게 된 56기 천명선교사 이경진입니다. 저는 거기서 가장 낮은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선교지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명선교사 56기 파키스탄으로 가게 된 김수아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삶이 기도가 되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6기 천명선교사 김현서입니다. 저는 이번에 파키스탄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너무나도 부족한 저이기에 실컷 깨지고 오겠습니다.
저는 천명선교사 56기 대만으로 가게 된 이유진입니다. 저는 선교지에서 밝게 웃으며 먼저 다가가고 고민이 있을 때 진지하게 들어주고 함께 기도하는 친구 같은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만으로 가게 된 천명선교사 56기 마상현입니다. 사역지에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항상 기뻐하는 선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56기 천명선교사 김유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터키에서 선교를 하게 되었는데요. 가서 저는 친구 같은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님이 저에게 해주신 것처럼 함께 기쁨과 슬픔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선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터키로 가게 된 천명선교사 56기 박윤경이라고 합니다. 한 번 선교사는 영원한 선교사. 이러한 다짐을 마음에 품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선교사 되겠습니다.
천명선교사 56기 박소진입니다. 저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마다, 말하는 것마다, 행하는 것마다, 가는 발걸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56기 진영석입니다. 저는 선교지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현지인들에게 사랑을 많이 전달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터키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이 땅 끝까지 전해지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아멘.
어쩌면 내 삶을
Missionary! Yes! Pray! Live! Learn! Serve! Ready for chanting! I'm a missionary! The Lord calls me! I can do it! Once a missionary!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주소서.